오, 스타트! 아, 커팅 진짜 좋아졌어. 기대되는 offside 턴. 오. 자, 동작이 크진 않지만 준수님 지금 굉장히 자세 유지, 아우, open pull 지금 너무 좋았어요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그냥 이 자세로만 유지해 볼게요. 더 과해지지 않아도 돼요. 오, 좋아요, 좋아요. 끝. 지금 open pull 굉장히 좋습니다. Open pull 굉장히 좋고요. 자, offside pull. 좋아요. 좋아요. 오른손 조금만 offside pull 할 때 내려주면 가는 방향으로 holding 더 좋을 거예요. 무슨 말이냐면 커팅할 때 오른손 자꾸 오른쪽 어깨가 살짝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이 종종 보여요. 아, 그래서 준수님 너무 좋아졌어요. 진짜. 코치님 다음 끊어주십시오. 아, 준수님 <laughs> 먼저 그렇게 물어보는 게 느낌이 나쁘지 않았다라는 것 같은데?
리듬이 좀 맞는 느낌이긴 했어요.
잘 탔어요. 잘 탔어요. 우선은 커팅은요, 지켜져야 될 자세가 거의 90% 이상 다 지켜졌어요. Open pull, offside pull. 아, 커팅 진짜 많이 단단해서 open pull 진짜. 여기 골반이 하나도 무너지는 게 보이지 않아요. 이제 무릎하고 딱 받쳐져가지고 wake 잘 넘어가시고. 자, offside pull은 종종 아직도 왼쪽에서 오른쪽 갈 때 있잖아요. 오른쪽 어깨가 조금 자꾸 wake top에서 들리려고 하는 게 느껴져요. 우리 이거 예전에 작년 초반부터 작년에 레슨 받을 때부터 얘기했던 거. 오른손 살짝 눕혀서 가는 방향으로 지켜주려고 하는 거.
그게 가끔씩 앞발에 실려서 넘어가는 느낌이 한 번씩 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의식적으로 살짝 잡는 느낌이긴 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자, 중심 앞발을 중심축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내가 중심축이 느껴져도 돼요. 준수님. 아예 못 느낄 수는 없어요. 같이 밟아주는 느낌이 나도 돼요. 단 내가 모든 중심이 앞으로 쏠려서 가지 않기만 해주면 돼요. 지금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렇게 간다고 하면 이렇게 가는 쪽으로 앞발로 중심이 만들어지는데 이런 느낌이 들 수가 있잖아요.
네.
가는 쪽으로.
네네네.
근데 그 앞은 괜찮은 앞이에요. 우리가 중심축이 앞으로 무너져가지고 앞으로 쏠리는 건 잘못된 거지만 가는 방향으로 전달을 뒷발로 이렇게 기대주는 거지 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같이 전달이 받는 거는 좋은 현상이에요. 내가 스키를 뒷발로만 탈 수 없어요. 커팅할 때. 앞발과 뒷발에 같이 배분돼서 중심축이 만들어져야 돼요. 그래서 그 느낌을요, 준수님 의심하지 마세요.
네. 알겠습니다.
만약에 잘못됐다, 중심축이 앞으로 넘어간다고 하는 거는 제가 잡아드릴게요.
네.
아시겠죠?
알겠습니다.
조금 오른손 눕혀서 나의 중심축이 가는 방향으로는 좀 잡혀 있어야 돼요. 축이 앞에 있기 때문에 그 축에서 내가 의지는 할 수 있어야 돼요.
알겠습니다.
아시겠죠?
네.
자, 준수님 턴 좋아요. 조금만 내려갈 때는 자세 더 높일게요. 자세 높이는 방법은 내가 높이는 것도 있지만 핸들의 위치 조금 더 위로.
네.
알겠죠?
알겠습니다.
246.
네.
네. 135, 246 다.
알겠습니다.
네. Open turn 정말 좋아졌어요. Yes! 자, 준수님 방금 거는 위험해요. 이런 거는 웨이크에서 내가 홀딩도 안 되고 팔로 의지를 당겨버리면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. 이런 거 주의해야 됩니다. 아, open turn 좋아요. Good! 자, 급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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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 텐션 유지하면서 길게 가줘야 돼요. 오케이, 집중, 집중! 아까 살짝 그 웨이크 크로싱에서 무너졌던 게 나의 집중력을 살짝 떨어뜨려 놨는데 괜찮아요, 준수님. 괜찮아요.